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예, 오늘의 말씀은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큰 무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랬을 때에 이제 시간이 지나게 되어지고 또 그들이 먹을 것이 없는 상황 가운데에 배는 고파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2절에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진 것은 없는데 배는 고파오고 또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열심이 있었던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무리들을 바라보실 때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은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 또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가르쳐 주신 성령님의 시선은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계시고 우리를 측은히 여기고 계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늘 맞춰져 있다라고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그냥 우리가 죄인이니까 책망하시고 훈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만 우리에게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자 그 자리에 나왔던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불쌍히 여기셨고 그들이 함께 나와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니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흘이라는 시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집중하며 들었습니다. 벌써 사흘이 지나니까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먹을 것을 가지고 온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사흘이라는 시간 동안에 계속 집회가 진행됐을 거라는 예상이 없었을 거예요. 그들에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가서 음식을 먹고 다시 와라. 가서 집에서 먹고 와라 라고 말을 하면 이 사람들은 이제 기진해서 길가에서 다 죽게 될 것이다. 힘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말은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에는요, 의중에는요, 여기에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마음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미 마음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여야 한다. 답을 정해놓고 제자들한테 말씀하신 겁니다. 이 사람들을 보내게 되면 중간에 힘들고 배고프고 쓰러지고 아픔이 생기니까 여기서 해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절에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이 광야에 어디서 떡을 구합니까? 이 광야에서. 광야라는 곳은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이게 정답인 거예요. 이게 뭐 틀린 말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어떻게 떡을 구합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맞는 말씀입니다. 이 광야에서 도대체 사람들한테 밥을 먹으러 가라, 사흘 동안 굶은 사람들한테 가라 하면 가다가 배고파가지고 기진할 수 있는 상황, 위험의 상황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사실이 상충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떡을 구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제자들의 말, 그리고 광야 가운데에서 배고픈 사람들이 가다가 죽을 수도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도 사실입니다. 이 사실과 사실이 부딪혔을 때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누구의 이야기를 더 선택하고 순종하고 나아가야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신앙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감사하게도 그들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7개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7개는요, 12명의 제자도 먹을 수 없는 양의 떡입니다. 떡 하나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아주 부족한 턱없는 양의 떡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병이어의 사건을 기억하고 계시죠. 오병이어의 사건을 체험했던 제자들은요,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떡을 가지고 이곳에 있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왜 광야 가운데에서 어디서 음식을 구할 수 있을까요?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질문했을까요? 체험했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여전히 광야 가운데에서는 떡을 구할 수 없다라는 사람의 방법과 생각들이 여전히 지배적으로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떡 7개로 다시 그들을 먹이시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신 것이죠. 그리고 축사하시고 그 떡을 가지고 또 나누어 주십니다. 또 7바구니가 남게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9절에 보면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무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5,000명을 먹이시고 그 다음에 4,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사건과 떡 7개로 먹이신 사건을 왜 두 번이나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분명한 것은요, 광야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인생 가운데에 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먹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헐벗게 남겨두지 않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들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광야 가운데서 도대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내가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할까? 정말로 나에게 일은 생길 수 있는 것인가? 나에게 정말 이 어떤 재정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인가? 여전히 지금도 재정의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우리를 광야 가운데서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분이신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광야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의 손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것이라도 두렙돈을 여호와 하나님께 내어드렸던 그 과부의 그 두렙돈이라면 뭐 한 몇십 원, 그것이 그 과부에게는 최고의, 하나님이 받으시는 최고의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분명한 것은 저와 우리 모두의 마음과 삶과 뜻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시고 분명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고도 남길 은혜를 저와 우리 모두에게 경험시켜 주실 것을 저와 우리 모두가 믿는 오늘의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4,000명을 흩어 보내시고요. 이제는 다른 지역으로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또 누가 등장합니까? 이 구조가 계속 그렇습니다. 은혜 받은 자, 제자들의 이야기, 그리고 난 다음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늘 등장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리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늘 쫓아와요. 그리고 나서 비판하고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이미 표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이 4,000명이 먹고도 7바구니가 남은 이 은혜의 시간들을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에 가득 차 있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신 것을 경험하지 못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교만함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의 표적을 주지 아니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보십시오. 4,000명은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표적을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흩으셔서 그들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리를 옮기셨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요, 표적을 구했습니다. 한번 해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정죄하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악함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는 내가 너희들에게는 이 세대에는 표적을 보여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자리를 떠나버리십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표적을 보여주시고 기적을 경험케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은혜를, 흔적을 남겨주시고 떠나시는 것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면요, 그럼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는 거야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제자들에게서도 떠나셨고 또한 이곳에서도 자리를 떠나셨던 예수 그리스도. 하지만 자리에서 떠나신다고 눈에서 사라지신다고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시나요? 아닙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을 경험하는 자는 굶주린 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그 앞에 나온 자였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또 제자들이 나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자들이 떡을 가져오기를 잊어버린 겁니다. 7바구니나 남았는데 떡을 가지고 오기를 까먹었어요. 그래서 떡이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경고하시죠. 15절입니다. 삼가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면서 우리가 떡이 없어가지고 떡을 안 갖고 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는구나, 우리를 혼내고 계시는구나 라고 수근수근 거리는 겁니다. 근데 예수께서 그것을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 떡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너희가 삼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헤롯의 그 누룩을 조심하라라고 말하는 것은요, 그들이 누룩이 얼마나 그 효과가 좋습니까? 밀가루에다 누룩을 넣어버리면 아주 조금 했던 밀가루 반죽이 이만큼 발효가 되지 않습니까? 그만큼 누룩은 아주 영향력이 있는 것으로 지금 묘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헤롯과 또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누룩, 아주 작은 양의 불신앙인데 그들에게 믿음이 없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누룩과 같은 존재들이 아주 영향력이 커져가지고 표적을 보고도 믿지 못하고 표적을 보이라고 하니 그들을 조심하라. 그들의 불신앙을 조심하라. 그들의 불신앙과 믿음 없음이 너희들에게 들어오면 누룩과 같은 그 존재가, 어두움의 존재가 이만큼 커질 수 있으니 너희가 조심해라 라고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그들은 떡이 한 개밖에 없는 것을 알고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근데 예수님께서는 늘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알고 계셨던 거예요. 야, 어떻게 하냐? 우리 떡 한 개밖에 안 갖고 왔다. 우리 이거 떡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또 배고프면 어떻게 하지? 아, 우리 그 밥 못 먹으면 어떻게 하지? 이미 그들의 마음 가운데 걱정과 근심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룩을 비유로 들으시면서 너희들에게 불신앙, 믿음 없음을 조심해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그들이 반응하는 것은 육신에 대한 것에 대한 두려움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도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5,000명을 먹이시고 4,000명을 먹이시고도 12바구니와 7바구니가 남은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여전히 먹을 것에 두려워하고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에 바리새인들과 헤롯 왕처 헤롯의 누룩처럼 불신앙이 너희들의 마음에 있니? 라고 물으시고 계시는 겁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마음 가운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보고 계시고 우리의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우리를 굽어 살펴 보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왜 광야 가운데서 두렵지 않겠습니까? 저도 두렵습니다. 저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럴 때 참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나눌 때에 주님 다시 한번 선택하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누룩을 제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기적의 은혜를 내가 체험하는 주인공이 되어지는 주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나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나의 믿음이 더욱더 강건하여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선포하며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우리의 오늘 한 주를 살아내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